안녕하세요. 마이홈투어 쭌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 광주 양벌동에 위치한 빌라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양벌동 같은 경우에는 경기 광주에서도 빌라 현장이 굉장히 좀 많은 곳으로 손꼽는 지역인데요. 오늘 그 중에서 하나를 살펴보기로 하고요. 여기는 단지는 한 개 건물로 되어 있는데 십육 세대가 거주 중입니다. 그러니까 두 개 동 규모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사이즈가 굉장히 좀 잘 나와요. 자, 그럼 한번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현관 쪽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좀 여러 구가 있죠. 보통은 삼 단 수납장만 들어가 있는데 두 배 이상의 수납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발 보관하기 좀 편리하고요. 일괄소등장치, 여닫이 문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문 열고 들어가면은 이제 인테리어 되어 있는 부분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인테리어 콘셉트 자체가 전반적으로 색이 좀 짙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중후한 느낌이 나는 특징도 있고요. 안정감도 같이 준다는 특징도 있습니다. 우선 욕실 보면은 이렇게 샤워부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. 욕실 맞은편에는 이렇게 첫 번째 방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방은 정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는데요. 좀 이따 보실 다른 집의 요소에서도 곳곳에 정사각형 요소를 볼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다용도실도 굉장히 크게 나왔죠. 가운데에 세탁기, 건조기를 보관한 다음에 나머지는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경우에 따라서 수납장 추가로 설치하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. 자, 이제 거실 주방이 이렇게 나왔는데 거실 주방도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어요. 창문 있고 맞은편에는 아트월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죠. 그 밖에 온도조절 장치도 볼 수가 있고요. 주방 가구도 지금 디귿자 구조로 주방 전체를 좀 감싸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. 가운데는 헤링본 무늬 타일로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상태고 조리기구 환풍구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옵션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스탠드 에어컨이 두 대가 제공이 되고요. 이쪽은 두 번째 방이에요. 첫 번째 방보다 조금 더 크게 나왔고요. 벽면 도배 투톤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안방입니다. 이제 안방이다 보니까 다른 세 개의 방에 비해서 사이즈는 조금 더 나오고요. 이쪽 공간이 좀 이제 체크 포인트일 것 같아요. 좌측에는 붙박이장을, 우측은 파우더룸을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. 가장 안쪽에 이렇게 욕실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죠. 여기도 뭐 전체적으로 메인 욕실이랑 구성은 비슷하게 나오고요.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은 집 소개는 마무리가 됩니다. 자, 이제 오늘 보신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양벌동이 위치라는 특징이 있는데 이 양벌동의 전반적인 시세를 말씀드리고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현재 양벌동 같은 경우에는 이억 후반에서 삼억 중반까지 현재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. 현장 자체가 경기 광주에서도 굉장히 좀 다양하다 보니까 그만큼 비교 사례도 좀 많습니다. 이제 뭐 경기 광주 역세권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편의시설 여건들이 굉장히 좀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이라서 선호도가 좀 높은 지역이란 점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. 그 밖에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대표번호로 많이 문의 주시길 바란다는 이야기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.